안녕하세요. 친근하고 신선한 남향정입니다. 자, 오늘도 어색하죠? 오늘 둘이 있다가 또 저 혼자 혼방합니다. 혼방. 어제는 다섯 시 방송에 하이사님이 제가 없어가지고 혼방을 하셨는데 오늘은 하이사님이 휴가를 가셨어요. 그래서 저 혼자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할 상품은 여전히 잘 나가고 있는 우리 남향정의 찰옥수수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저희가 찰옥수수 방송을 한 번 더 방영을 합니다. 이 찰옥수수 지금 방송하기 전에 저도 한 개씩 한 개씩 지금 뜯어먹고 있는데 와, 너무 고소하고 쫀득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딱히 뭐 당원이나 이런 거 하지도 않았는데 그 자체만으로 찰옥수수 그 원 본연의 맛 자체만으로도 고소하고 너무 쫀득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새하얗, 새, 이 보이시죠? 보이시죠? 색상이 아주 이 새하얗고, 어, 새하얗고 쫀쫀하게 이게 붙어있는 옥수수를 보시면 굉장히 싱싱합니다. 굉장히 싱싱해요. 그리고 알이 꽉꽉꽉꽉꽉꽉 찼어요. 이 빠진 게 하나도 없죠, 여러분. 이 빠진 게 없고 깍깍깍깍 잘 차여 있습니다. 이 찰옥수수를 오늘 또 특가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쇼핑 특가입니다, 여러분. 열다섯 개에 만 오천구백 원, 그리고 스무 개에 만 팔천팔백 원, 스물다섯 개에 이만 구백 원이고요. 국내산 햇찰옥수수 십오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여러분. 십오 센티미터 이상. 그리고 또 저희의 또 남향정의 특징이죠. 무료 배송입니다, 여러분. 무료 배송. 이 하이사님이 누누이 강조하셨죠. 열다섯 개 구매하시 마, 하시지 마시고 스물다섯 개를 구매하셔서 이만 구백 원에 어, 이웃도 나눠드리고 가족도 나눠드리고 친구랑도 나누, 나누고 어, 이만 구백 원이 조금 더 절약하고 훨씬 더 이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옥수수 옆에 같이 붙어있는 얘도 익숙하시죠? 저희 그 며칠 전에 방송, 방송했던 고흥, 고흥 해복숭아입니다. 고흥 국내산 산지 직송으로 바-, 바-, 발송해드리고요. 해풍을 맞은 고흥 해복숭아, 얘는 다섯 가, 다섯 가에 만 칠천구백 원. 원래 실판매가는 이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어, 그리고 여섯 가에는 만 사천팔백 원, 만 사천팔백 원. 얘도 또한 무료 배송입니다. 야, 이 무료 배송이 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저는. 지금 또 이거는 누누이 입이 아프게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혜택이 또 있죠. 남향정 신규 가입 시 이천 원, 또 구매 인증했다고 이게 아이디랑 나 인-, 구매했어요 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또 이천 원, 그리고 추천인, 추천인 코드에 남향정 입력 시 또 이천 원. 그리고 그립은 십 분 시청하시면 쿠폰이 자동 지급되고 그 방, 그 자동 지급되오니 합이 총 육천 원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옥수수를 오늘은 요리를 아주 간단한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찰옥수수로. 짜잔! 이 많이 흔하지 않나요? 많이 보셨죠? 이거 바로 이 옥수수 버터 발라가지고 제가 요리를 아주 간단하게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삶기 전에 여러분 찰옥수수를 만져보면 굉장히 단단, 단단하다는 게 느껴져. 초당 옥수수는 이렇게 만지지 못합니다. 여러분 톡톡톡톡 다 튀기 때문에. 근데 찰옥수수는 이렇게 만질 수 있어요. 아주 단단합니다. 아주 단단한 게 삶으면 근데 희한하게도 이 단단한 게 삶기만 하면 말랑말랑하고 쫀득쫀득하게 변하는 게 저는 참 신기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신기하시죠? 이게 어떻게 쫀득쫀득 이렇게 맛있게 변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저 이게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이 찰옥수수를 저는 밥에 있죠. 밥에 밥에 넣어서 먹으면 진짜 이 찰진 맛이 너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밥 찰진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옥수수까지 하면 더 찰진 맛이 강, 강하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어머, 잠깐만요. 채팅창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료 배송이라니 복숭아다. 앞전에 공동구매할 때 구매했었는데, 어우, 공동구매할 때 구매하셨구나. 당도가 진짜 높다고. 아, 당도가 진짜 높아요. 저도 그때 방송할 때 먹었잖아요. 진짜 단맛이 엄청나더라고요. 설탕 먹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이 밥할 때 찹쌀 넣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찹쌀 대신 찹쌀이 이게 쫀득쫀득한 맛을, 이 찰진 식감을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찹쌀 대신 이 찰옥수수로 제가 봤을 때는 넣으시면 찹쌀 대신 딱 넣기 좋으실 것 같아요. 쫀득쫀득하고 이게 씹는 식감이 정말 좋을 것 같고, 이 쫀득쫀득한 옥수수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홈소, 홈쇼핑 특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꼭 특가, 지금 특가로 할 때 구매를 하셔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지금 어, 아까 제가 열 개짜리 가격을 안내를 안 해드렸구나. 국내산 햇찰옥수수 열 개짜리도 있어요, 여러분. 열 개에 만 이천구백 원, 열다섯 개에 만 오천구백 원, 그리고 스무 개에 만 팔천팔백 원, 스물다섯 개에 이만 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스물다섯 개에 이만 구백 원. 이게 보니까 올라갈수록 올라갈수록 더 이득이네, 가격이. 그러니까 열 개짜리는 만 이천구백 원이고 또 열다섯 개는 만 오천구백 원이야. 그러면 열다섯 개 사는 게 낫고, 또 가격면에서 또 스무 개는 만 팔천팔백 원이니까 또 스무 개 사는 게 나을 것 같고, 또 스물다섯 개가 이만 구백 원이니까 결론은 스물다섯 개를 <laughs> 구매하시는 게 가격면에서는 훨씬 이득이다. 그죠? 훨씬 이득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아까 저희가 저번 방송 하이사님이 엄청나게 강력 추천을 했구나. 이만 구백 원으로. 이만 구백 원 여러분 스물다섯 개짜리 구매하십시오. 구매하셔서 나눠 드세요. 나눠 드세요. 아, 남향정도 신규 가입 원래는 남향정이었는데 추천인 코드가 좀 바뀌었네요. 헬로우로 입력을 <laughs> 하셔야 됩니다. 이제 남향정 아니에요. 헬로우로 입력을 하셔야 이천 원 추가 도전 가능하시니까 꼭 챙겨봐 주시고, 그냥 삶아 먹어도 맛있는 이 해, 해찰 옥수수지만 오늘은 또 저희가 뚝딱뚝딱 더 맛있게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옥수수를 지금 반으로 쪼갰어요. 저희는 이게 지금 전자레인지에 살짝 또 데워왔습니다. 데워온 거고, 이 편안하게 이 나무젓가락으로 저는 이게 어떻게 꼽으셨지 했거든요. 힘을 좀 가해야 되는 줄 알았더니 이 쫑빗한 나무젓가락으로 그냥 쿡 가운데 누르니까 이게 삶아져서 약간 안에 물렁해진 것 같아. 삶아져가지고 이렇게 쿡 누르니까 이렇게 들어가. 어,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게 버터에 발라서 팬에 옥수수를 이 살살살살살 굴려주면서 익혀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옥수수는 지금 전자레인지에 돌려놓은 상태라서 오래 굴리지 않을 거예요. 그죠? 오래 안 굴려도 되고 살살살살 이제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그때 파마산 가루, 치즈 가루를 뿌리고 파슬리 가루를 뿌린 다음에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바로 쿡방 방송입니다. 이제 바로. 이 여름이면 사실 생각나는 음식들이 저는 몇 개 있더라고요. 저는 감자, 삶은 감자와 그리고 이 찰옥수수. 찰옥수수가 여름 되면 대표 음식이지 않겠습니까? 수박과. 그래서 저는 여름만 되면 항상 찰옥수수를 이불로 가서 사 먹을 정도로 참 좋아하거든요. 저는 시장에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우리 국도 타다 보면 여러분 아시죠? 그거 옆에 이렇게 해, 찰옥수수 뭐 몇 개에 얼마 해가지고 길가에 그냥 이렇게 트럭 가져와 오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야면 이게 뭐지 노동상처럼 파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저는 거기서 항상 사 먹었어. 거기서 항상 세 개, 세 개 안에 세 개 들었나? 중앙시장 가도 세 개 들으면 한, 한 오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게 오천 원 가격에 먹고 싶어 사 먹긴 사 먹지만은 사실 좀 비싸지 않나 싶기도 해. 그리고 사실 또 제가 들은 말이 있는데 이 냉동 보관했었다가 작년 옥수수를 냉동 보관했다가 또 삶아서 나오시는 경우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 들으니까 조금, 조금 그랬어. 그래서 이 그냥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 남향정 거는요, 산지 직송으로 여러분 이 싱싱한 상태에서 바로 무료 배송까지 해드리니 집에서 그냥 삶아 드세요. 삶아 드세요. 원래 보면 사카린이나 이런 당원 넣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해 먹어야 그 우리 파는 옥수수 그런 맛이 나거든요. 단맛이 나잖아요. 근데 얘는 단맛 굳이 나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냥 드시, 그냥 드셔도 돼. 고소하고 맛있어. 옥수수 맛나겠다. 버터구이인가? 네, 버터구이입니다. 이 맛난 옥수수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아주 쫀득하지만 이 맛난 고소하고 아주 쫀득한 이 찰 옥수수를 제가 지금 버터에도 바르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좀 잘 안 발라지네, 버터가요. 어, 놔둘까요? 어, 집게로 좀 굴러볼게요. 이게 생각보다 발라지지가 않네. 이게 나무젓가락이 가위로 한번 잘, 잘라봐 그냥. 나무젓가락이 방해를 합니다 지금. 버터가 이 야무지게 골고루 발라져야 맛있거든요. 그래 보니 우리는 이제 버터를 좀 판매를 해야겠다. 어제 요리 때부터 이 버터가 안 들어간 요리가 없습니다 지금. 버터가 지금 최상품이 되어가고 있네. 효자 노릇을 해주고 있습니다. 얘도 자를까요? 손 조심하세요. 오늘은 제가 혼자라 가지고 저희 옆에 작가님께서 지금 도와주고 계세요. 또 혼자서 요리도 하고 대본도 읽고 여러분한테 가격 안내도 해드리고 방송하면 힘들잖아요. 저도 힘드니까 옆에서 좀 열심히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laughs> 어제 제가 다섯 시 방송을 저도 바빠가지고 못했어요. 하이사님 혼자 하셨잖아요. 그 말 들어보니까 오이 소박이를 만드셨다고 하더라고. 우리 이제 남양정에 오이도 판매를 하거든요. 오이랑 어제 방송을 했는데 오이 소박이를 만드셨는데 제가 어 맛있게 드셨어요? 방송 끝나고 여쭤보니까 <laughs> 너무 맛이 없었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제가 없어서 그래. 이 장금이 손이 없어서. 이 장금이 손이 있었어야 아주 맛난 오이 소박이가 됐을 텐데 좀 안타까웠습니다. 근데 또 하이사님이 안 계셔서 저도 이 맛있게 될란가 모르겠네. 이 합이 맞아야 되는데 서로. 이 노릇노릇할 동안 잠깐 좀 기다리고 있을게요. 기다릴 동안 이 저희 또 남양정의 어, 공동구매에서 아주 핫하게 인기가 많았던 이 햇, 해풍 맞은 거예요. 어제는 또 해풍을 담은 청무와 가즙도 소개해드렸잖아요. 얘는 해풍을 또 맞았어. 해풍을 맞은 고운 햇 복숭아입니다. 다섯 가에 만 칠천구백 원, 실판매가는 여러분 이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이 특가할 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가에는 만 사천팔백 원, 얘도 실판매가는 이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이만 사천구백 원. 방송 끝나면 엄청 가격이 올라가니까 특가 때 이렇게 저렴할 때 여러분 구매를 하셔야 되고, 그때 복숭아 또 그랬잖아요. 이제 끝물이 되어 갑니다. 이게 복숭아는 비가 오면 안 됩니다. 비가 오기 장마가 시작되면 이 밍밍해져요. 장마 비 맞으면. 그렇기 때문에 이 맛있을 때, 맛있을 때 지금 쟁여두세요, 여러분. 이게 옥수수 한 박스 사시고 복숭아 한 박스 사셔가지고 집에서 이제 후식으로 또 주말에는 애들이랑 이게 놀이로, 이거 봐, 이것도 놀이가 돼, 일종의 놀이가 됩니다. 아니면 캠핑 가시죠. 주말에 캠핑 요새 많이 다니시더라고. 날씨도 괜찮고 하니까 캠핑 가시거나 펜션 놀러 가실 때 이 찰옥수수 구매하셔가지고 지금 이 제가 했던 것처럼 버터에 발라서 숯불구이 해 먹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숯불구이. 그렇게 해서 애들이랑 놀이도 하시고 맛있는 거 챙겨도 드시고 또 복숭아는 후식으로 드세요. 후식으로. 복숭아는 이 기운 없을 때 이 당이 탁 땡길 때 있잖아. 피곤할 때 우리가 그때 복숭아 이거 한 개 먹으면 싹 사라집니다. 피곤함도 싹 사라집니다. 아주 달달구리하고 맛있어요. 이 처음에는, 지금은 저희가 좀 갖고 온 지 돼서 후숙이 돼서 좀 뭐 지금 많이 몰랑몰랑해졌는데 처음에 갓 받으실 때는 단단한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단단하고 어 조금 시간 이, 삼 일 정도 후숙시키면 또 약간 몰랑해지니까 단단한 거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단단하게 어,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받자마자, 배송 받자마자 바로 깎아서 드세요. 그리고 이 안내해드린 동안 지금 옥수수가 익긴 익었는데 냄새 좀 야시구리해. 야시구리하가 아니고 약간 무슨 냄새를 해야 되지? 저는 되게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맛있는 냄새는 나지 않아요. 좀 조금 오묘합니다, 냄새가. 아, 이 그림이 나오네. 파마산 치즈 가루를 뿌려야 이 왜 파스타 집에서 약간 나오는 듯한 그런 그림이 나옵니다. 역시 데코를 해야 되네. 데코레이션을 해야 되네요. 그죠? 이 음식 데코를 잘해야 되는데 저는 데코를 너무 못해가지고 지금 보셨잖아요. 며칠 동안 방송을. 음식은 다 맛있었어요. 근데 이게 데코레이션을 제가 못해가지고 똥손이다 보니까 또 거기에는 어! 완성됐습니다. 제가 만든 옥수수 버터구이입니다. 버터구이. 파마산 치즈 가루를 위에 뿌렸고요. 파슬리 가루도 지금 뿌렸습니다. 어떠신가요? 에, 파스타 집에 나오는, 어, 옥수수 버터구이 좀 맛이 나죠? 자, 저희, 저희 옆에 작가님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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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음, 버터가, 버터 맛이 확실히 많이 난다. 버터 맛이 이 좀 심심해요. 솔직히 좀 심심한데 이 위에 파마산 치즈 가루가 이 심심한 맛을 약간 맞죠? 짭조리한 이 맛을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나고, 음, 음, 식감이 확실히 이게 구웠잖아요. 음, 노릇노릇 구운 여기 부위가 확실히 더 맛있어요. 그래서 이 캠핑 가시는 분들은 숯불에 구워 드시면 맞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숯불 향과 같이 내서 너무 맛있을 것 같, 같습니다.
이 식감이 너무 쫀득쫀득해. 확실히 찰옥수수라는 게 느껴지는 게 식감이 엄청 쫀득쫀득해서 씹는 식감이 너무 좋아. 제가 그래서 이걸 좋아해요. 이 쫀득쫀득한 식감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밥 먹을 때도 저는 찰, 찰진 밥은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찹쌀이 꼭 있어야 돼. 쌀 찹쌀이 있어야 제가 이 쫀득쫀득한 맛 때문에 밥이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초당 옥수수가 보니까 요새는 더 핫하고 인기가 많던데 저는 초당은 솔직히 아삭아삭한 이 식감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맛은 있어요. 초당이 확실히 아주 달달하고 맛있어. 지금 좀 싱거우신가 보네. 치즈가루를 열심히 <laughs> 옆에서 이 치즈가루를 열심히 뿌려, 뿌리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저희 남향정 방송은 거짓 방송 아닙니다. 맛있으면 맛있다, 맛 없으면 맛 없다 말씀드린다고 그때 말씀드렸죠. 맛이 없진 않아요. 맛이 없진 않은데 그렇다고 또 이 생각 <laughs> 옆에서 생각했던 것보다 막 확 이렇게 맛있지는 않는데 그냥 먹 드세요. 그냥, 그냥 구매하시면 이 버터 발라 드셔도 좋지만 그냥 당원 조금 사셔가지고 집에서 삶아 드세요. 삶아 드세요. 근데 나는 당원도 필요 없고 그냥 고소한 맛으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고소하게 드세요. 바로 받자마자 삶으면 아주 고소는 해요. 단맛은 없지만 아주 고소하고 찰지기 때문에 나는 단맛 필요 없다, 그냥 고소하고 찰진 맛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배송 받자마자 그냥 전자레인지에 삶으셔도 좋지만 이 전자레인지에 삶으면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너무 굳어져 버려서 턱이 아파요. 딱딱해져서. 그러니까 그냥 물에 삶아 드십시오. 삶아 드시면 우리가 아는 다 그 맛, 시장에서 파는 그 찰옥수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좀 달달 달짝지근하게 먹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당원이나 사카린을 넣-, 조금 넣으셔가지고 삶아 드시면, 어, 굉장히 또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얘도 맛이 없진 않아요. 근데 좀 심심한 맛이 있기 때문에 이 파마산 치즈가루를 좀 뿌려서 드시면은 아주 간이 적절하게 맛있, 맛있네요. 그죠? 치즈가루가 좀 간을 하고 있거든요. 짭짤, 짭조름하게. 음, 맛있긴 맛있어. 옥수수 자체가 워낙 맛있으니까 뭘 해 먹어도 맛있네요. 맛있어. 음. 자, 이 채, 해찰 옥수수 가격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열 개짜리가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 십오 센티미터 이상. 좀 가까이 보여드려야 돼. 이 좋은 상품들은 좀 다 가까이 까득까득 보여드려야 돼. 여기 봐봐. 알이 이 빠진 게 하나도 없어요. 알이 꽉꽉꽉꽉꽉꽉 찼죠. 그리고 이 새하얀 속살 보십시오. 얼마나 굉장히 싱싱하다는 게 딱 느껴지지 않습니까?
십오 센티미터 이상 이 열 개, 열 개짜리가 만 이천구백 원, 열다섯 개가 만 오천구백 원, 그리고 스물 개가 만 팔천팔백 원, 스물다섯 개가 이만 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무, <clears throat> 목이 메이네요. 무료 배송입니다. 무료 배송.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열 개보다 열다섯 개짜리가, 열다섯 개보다 스물 개짜리가, 스물 개짜리보다는 스물다섯 개짜리가 가격면에서는 훨씬 이득입니다. 그러니까 스물다섯 개짜리를 강추드립니다. 스물다섯 개짜리 구매하셔서 이웃도 나눠주고 친구도 나눠주고 그리고 부모님도 선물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스물다섯 개짜리 강추, 무료 배송이오니 꼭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신규 가입 시 이천 원. 그리고 추천 코드 이제 원래는 남향정을 입력하셔야 됐지만 지금은 좀 바뀌었어요. 헬로우, 헬로우를 입력하시면 또 이천 원. 그리고 나 구매했어요 하고 구매 인증 댓글 아이디랑 같이 달아두시면 또 이천 원. 그리고 그립 시청자 여러분들은 십 분 이상 시, 시청하시면 자동으로 쿠폰이 발급됩니다. 그래서 합이 육천 원입니다. 여러분 육천 원 혜택 가져가시면 됩니다. 음, 옥수수 근데 맛있지 않아요? 그래도? 맞죠? 옥수수가 맛있어. 음, 쟤는 문자가 지금 들어와가지고 잠깐 작가님 좀 쟤는 문자 좀 꺼주시러 가주시겠어요? 음, 그리고 음, 옥수수는 너무너무 쫀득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수수를 넘어서 아까도 안내해드렸던 우리 해풍 맞은, 해풍을 맞았습니다, 여러분. 해풍 맞은 고흥 햇복숭아를 또 깎아서 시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다 드셨네. 그래도 이 여름 제철 과일이라서 비타민이 아주 넘쳐난다고 합니다. 복숭아도. 복숭아도 아주 넘쳐난다고 해요. 음, 복숭아를 깎아서 저희 작가님과 또 나눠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복숭아 색깔이 굉장히 예쁘다. 저는 사실 남향정에서 파는 물건들이 다 좋지만 유난히 제가 애정하는 게 몇 가지 또 있어요. 감자. 제가 그때도 누누이 강추드렸죠. 오 킬로그램짜리가 가격도 저렴한데 맛도 너무 좋아요. 감자. 그리고 고구마도 정말 달고 맛있고, 고구마도 그때 시장 조사를 하니까 저희 남향정께 제일 저렴하다고 어, 하시더라고요. 이 시청자 여러분께서 그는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소, 구매하신 소비자분께서 어, 남향정 고구마가 정말 저렴하더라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또 고구마도 한번 특가를 한번 제가 추진을 해서 어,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 방송이 혹시 원활하지 못한 건가요? 네이버 방송이 잠깐 멈췄나요? 아, 잘 되고 있네요. 저 폰이 좀 이상한 건가 보네.
잘 되고 있죠, 여러분? 잘 보고 계시죠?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늘 지금 방송하는 건 햇찰 옥수수와 그리고 고흥 해풍 맞은 햇! 다 햇이 들어갑니다. 저희 상품은 햇 복숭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햇 복숭아를 시식하려고 자르고 있어요. 또 이 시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한테 이 맛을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려면. 지금 좀 후숙이 됐어요. 얘는 후숙이 지금 좀 돼서 약간 많이 몰캉해졌는데 이 받아보시면은 여러분 몰캉한 상태가 아니고 딱딱합니다. 그렇다, 그렇다고 엄청 딱딱한 상태도 아니고, 으, 딱딱하고 약간 몰캉한, 딱딱하고 약간 몰캉한 그 중간 사, 사이라고 하니까 받아보시다, 받아보시다 보고 바로 딱딱한 걸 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받자마자 드시면 됩니다. 받자마자 드세요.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지금 복숭아 색상이 이게 후숙시키고 나니까 더 잘 익어서 원래는 이 노란, 노란 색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후숙을 시켜서 좀 노란 색상으로 애가 좀 변했어요. 좀 변했고 원래는 받아보시면 아주 뽀얀 백도, 백도 하얗고 핑크빛이 도는 백도 복숭아이었습니다. 저희는 며칠 받아가지고 지금 후숙을 시켜놓으니까 색상이 노랗게 또 예쁘게 노란 색상으로 변했네요. 음. 음. 여전히 맛있다. 드셔보세요, 작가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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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야, 며칠 후숙시키니까 더 단맛이. 그죠? 음. 후숙을 시켜놓으니까 이 식감이 더 먹기가 편하긴 편해요. 저도 사실 원래 딱딱한 복숭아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게 먹는 이 식감은 특히나 이나 떠, 그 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좀 후숙시켰다가 이 식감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이 씹으면 씹을수록 이 안에 과즙이 안에 아주 가득 찹니다. 과즙이 얼마나 많이 차는지 입안을 매, 메우네요, 진짜. 음. 근데 약간 또 새콤한 맛이 나면서 음, 달달한 향이 입안을 딱 가득 채우는 그런 맛입니다. 이 복숭아, 복숭아도 정말 맛있고 남향정의 옥수수도 정말 맛있고 저희 초당 옥수수 다 완판 나신 거 아시죠, 여러분? 그리고 열심히 그래서 새로운 밭대기를 지금 구-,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당 옥수수, 초당 옥수수 하시길래 토당 옥수수를 저희가 또 새로운 밭대기를 또 빨리 찾아가지고 또 특가로 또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찰옥수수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찰옥수수도 쫀득쫀득하고 아주 찰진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제격일 것 같고요.
이 복숭아, 달달한 이 복숭아는 어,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어, 공동구매 했을 때 저희 다 완판 났던 애입니다. 완판이 괜히 나겠습니까? 완판이 저렴한 가격에 이 좋은 상품을 이 착한 가격에 여러분 안내를 해드리니 금방 완판이 나더라고요. 저희 닭가슴살도 며칠 전에 또 했었잖아요. 닭가슴살도 하기만 하면 완판이 납니다. 완판이. 음. 남향정 지금 여러분 남향정 드림 스마트 스토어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구경 한번 해보세요. 좋고 착한 가격에 좋은 상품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 강력 추천했던 감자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저희 또 젓갈, 젓갈도 그때 신안 어담 젓갈도 방, 방송했었죠. 신안 어담 젓갈도 정말 굉장히 안 짜고 덜 짭니다. 확실히 다른 데 젓갈보다 안 짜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젓갈도 판매하고 어, 저희 어제 했던 활전복도 판매를 하오니 오셔가지고 싹 이게 구경 둘러보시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가입도 하셔서 이천 원 쿠폰, 쿠폰 혜택 받아가시고 그리고 남향정 입력 코드 시 헬로우로 입력하시면 또 이천 원 또 받아가시고 그리고 제일 이것도 저것도 난 귀찮다 하시는 분은 그립 그립 십 분 이상만 시청하시면 쿠폰 자동 발급되오니 그립 오셔가지고 남향정 검색하셔서 방송 십 분 이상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쿠폰이 이천 원짜리가 슝 나갑니다. 그리고 네이버 여러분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저희가 하이사님이랑 저희가 항상 좋은 상품을 착한 가격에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들고 올 테니 방송 많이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가격 안내하고서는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내산 해찰 옥수수 십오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 이 보시다시피 알이 꽉꽉꽉꽉꽉 찼습니다. 꽉꽉꽉꽉 찼고 아주 단단하고 굉장히 신선합니다. 이게 열 개입니다. 열 개의 홈쇼핑 특가 가격이고요. 만 이천구백 원, 열다섯 개에 만 오천구백 원, 스무 개에 만 팔천팔백 원, 스물다섯 개에 이만 구백 원에 무려 무료 배송으로 나갑니다. 무료 배송. 그리고 이 고흥 해풍 맞은 셋 복숭아가 다섯 가, 다섯 가에 만 칠천구백 원, 여섯 가에는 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이것 또한 무료 배송으로 나, 나가니 여러분 구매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럼 이따가 한 세 시랑 또 다섯 시 방송이 일정이 잡혀있긴 한데 제가 또 바쁘면 못할 수가 있어요. 근데 되도록이면 하도록 제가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남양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